케이트 케임브리지 공작 부인, 윌리엄 왕자는 트위터의 메시지로 메건 마클의 생일을 공개적으로 축하했다. 메건은 오늘 사십 세가 되었고 케임브리지 공작과 공작 부인은 소셜미디어에 이 이정표를 공개적으로 표시했습니다. 공식 트위터 계정은 오늘 아침 서식스 공작 부인에게 헌정된 메시지를 공유했습니다. 서식스 공작 부인의 마흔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메시지에는 이천십팔 년 시월 메건과 해리가 오세아니아를 여행하는 동안 호주 본다이 해변에서 찍은 사진과 생일 케이크 이모티콘이 함께였다. 당시 메건은 첫 아이 아치를 임신 중이었습니다. 사진의 선택은 켄싱턴 궁전의 트윗의 댓글을 단 일부 왕실 팬들에 의해 높이 평가되었습니다. 한 명은 화려한 사진, 생일 축하합니다. 서식스 공작 부인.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은 생일 축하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선택한 멋진 사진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트위터 사용자들은 캠브리지 공작과 공작 부인이 서식스와 나머지 왕실 사이의 긴장에 따라 이 메시지를 공유한 것에 대해 고급이라고 말했습니다. 한 소셜미디어 사용자는 윌리엄 앰퍼샌드 캐서린 이 다시 한 번 왕실의 자산으로 알려진 그들의 품위와 품위를 증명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케이트는 순수한 클래스입니다. 라고 썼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둘 다 항상 위에 있습니다. 너무 고급스러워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미국 언론인과의 인터뷰에서 해리는 고위 왕실에서 물러나기 전에 회사에 갇혀 있었다고 주장했으며 그의 아버지와 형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공작은 또한 윌리엄 왕세손과의 관계가 긴장되어 있음을 인정하면서 다른 길에 있었다고 덧붙였습니다. 해리 왕자와 윌리엄 왕자는 윈프리 씨와의 인터뷰 이후 두 차례에 걸쳐 대면했습니다.
사월에 형제들은 할아버지 필립공의 장례식에 참석했고 예배가 끝난 후 세인트 조지 예배당에서 윈저성으로 걸어가는 동안 연설하는 것이 목격되었습니다. 칠월에 윌리엄과 해리는 육십 세가 되는 날 사랑하는 어머니 다이애나비의 동상을 공개하기 위해 다시 힘을 합쳤습니다. 이날 행사장에서 형제들은 들뜬 모습으로 등장해 서로 수다를 떨며 사진을 찍어 왕실 팬들의 화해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메간은 두 번째 임신으로 인해 이 두 가지 이벤트를 모두 놓쳤습니다.